어우, 잘 봐야겠다, 얘. 어우.
아유, 여기 내리막길이라.
준영아, 어디 공사하러 가?
돌려. 어이구, 잘 돌려.
어? 어서!
잘 돌려.
힘이 좋, 힘이 좋으니까 이게 아주, 힘이 좋으니까.
발로 다 미는 거 알았어.
진짜 진짜다.
야, 바퀴 다 알겠다 이렇게 하면 최준영.
어우, 가자, 출발! 달려! 달려! 준영아, 땅 파!
발로 다 걸어가.
땅 좀, 땅 좀 파봐, 거기서.
밀어, 밀어.
아니야?
<laughs>
달래 느낌이 다르니까 나 쳐다보잖아. 내가 밀었지.
아, 진짜? 아, 진짜?
아이고, 잘 갔네.
여기서 좀 탈까, 준영아?
그거 나 또 여기다 쓰레기 버릴 거 아니야?
우리 버려, 저기다.
아, 여기, 여기다 버리면 되는 거야?
어?
준영아, 잘 타네.
준영이 놀아.
오우, 오, 뭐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달려! 아니, 아까부터 애들 놀고 어디 너굴 놓고 막 이렇게 보더라고.
지. 아이, 잘 가네. 아유, 잘 가네.
아, 엄마도 공부 안 해.
같이 가자, 같이.
어, 얼른 와. 와. 마음은 급한데 안 되지?
어딜 가, 어딜 가, 준영아!
<laughs>
<laughs> 지가 튼다.
야, 너 웃긴다, 야, 너.
힘이 좋아서 그래, 힘이.
준영아, 힘들잖아. 물 한 잔 먹어. 준영아, 땅 파. 땅 좀 파봐, 땅, 땅. 땅 파봐, 땅.
준영이 땅 파는 거 해봐, 땅.
땅 파봐. 공사를 해야지, 언제까지 공사해야지.
땅 파는 거 이거. 이거 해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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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우, 바빠.
오. <laughs>
바빠. 어우. <laughs> 펴, 펴, 펴.
아유, 정말.
난리 났어. 어우, 이빨 안 물고.
아유, 아, 공사하다가 그냥 망, 저기, 뭐야, 망가지겠네.
이거 해봐, 이거 해봐. 이거, 이거 공사해봐. 이거 좀. 이거 좀 해봐.
나,
어, 어, 아, 너무 바빠.
저기 그림자 비, 비니까 쳐다보는 거야.
아.
노래 안 아빠?
아니, 이게 저기, 저기 비치니까.
어, 이쪽에, 예.
안 가지? 가자.
준영아, 땅 파야 돼.
밀어주면 지가 안 다니지, 엄마 이제. 지가 해버릇 해야지, 그래도.
엄마, 엄마. 이거는 지가 들고 갈 수 있으니까 만만하고 좋아. 어, 멋있어. 최고.
야, 아유, 잘한다. 어, 아이고, 이쁘다. 이, 내려서 가자.
<laughs>
<laughs> 어디로 가?
아, 여긴 빠져나와서 가는 거야?
그렇지. 다리 시켜. 그렇지. 어우, 차 있는 데로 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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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이고, 잘 가네. 박수.
언덕이라.
내렸다 올라. 아이고, 잘 가네.
어우, 멋있는데.
똑바로 가야지.
준영아, 앞에 봐, 여기, 여기.
<laughs>
와,
<laughs>
일로 들고 와.
자동이야, 자동. 어? 어?
어,
내가 그렇게 밀었더니 저들이 다 거야.
옳지. 오, 잘한다.
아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유, 잘한다. 정말 기장은 언제, 아유, 아유, 아유.
어.
기장은 언제나 뺄까. 아유, 아유.
어, 여의도 갔다 온다, 차를?
자, 가자. 빠방 타자, 앉아.
좀 놀아, 거기서 놀다가. 우리 보다 야.
준영이 어디 가요? 어, 응이라니 이놈아.
어디가? 일로 와야지, 일로. 준영아, 일로 와야지. 언덕인데도 잘 가. <laughs> 우리 저기 있는데.
가볍잖아 저기.
엄마 그거 하나요?
일로 가는데. 준영아.
할머니 여기가, 할머니 여기 공원에 간다. 공원에.
어머, 거기까지 가?
할머니 일로 가는데.
할머니 여기 있잖아. 할머니. 갖고 와야지. 그거 갖고 와야지.
천천히, 천천히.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몰라, 버려.
야, 이거 벌려, 야, 이거 벌려.
응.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어, 엄마 장사야. 야. 야, 너 타고 내려오면 안 되는데?
너무 어려운 데서 안 돼.
어, 위험해.
끝내지 마.
안 돼, 안 돼, 준영, 안 돼.
너무 저 가래.
어, 명이야, 명이야, 명이야.
여기 좋아?
일로, 일로, 일로 데리고 와. 일로, 일로, 위로. 준영아, 할머니한테 가, 할머니한테.
들어, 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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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놔둬봐, 그거 놔둬봐. 그렇지. 나 돌리잖아.
어, 야.
그거 놔둬봐.
다 알아들었어?
자, 참.
아이고 잘한다.
희한한 놈일세.
어이구 잘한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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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신줘야지, 다리 신줘야지, 다리. 발 신줘야지.
민다 또 그냥.
야, 아이고 잘하네. 이제 타.
너 참 잘 오갔다. <laughs> 제 표정 봐.
그렇지. 아이고 잘 가네.
걸렸어, 턱에.
돌려야지, 돌리지. 아빠 있는 대로 돌려.
밀어줘?
돌려달래.
발, 발 조심하고.
<laughs>
됐다.
아이고 잘한다.
네가 일로 와야 얘가 일로 오지.
아씨. 아니야.
야, 어디가?
아니,
<laughs> 안 돼.
야.
얘 이거 내려가는 게 재밌나 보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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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려가면서 빨랑 가잖아. 심한 딩고.
진짜 다쳐.
뭐 저기 가서 한번 놀까? 위험하나 저기는?
넘어져, 넘어져.
얘 이제 그 스릴을 알게 된 거야 이제. 스피리드 큰일 났구만. <gasps> 거기 내려가려고? 해봐, 가!
해봐, 한번.
해봐. 이 느낌이 좋은 거야 이게.
가봐. 해봐. 앞에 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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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운전 잘해, 운전 잘해, 운전 잘해. 운전을 잘해야지. 겁이 없어. 이거 어떡할 거야. 여기 겁이 없어, 최준영. 빨랑 와라. 고모 빨리 와라. 할머니 빨리 와라.
준영아 안 힘들어?